한쪽이 심하게 마찰이 생기면 관절 사이에 있는 관절액이 제 역할을 잘 하지 못합니다. 무릎을 밑으로 누릅니다. 꽉 누른 상태에서 비틀어 봅니다. 최대한 스트레칭을 해서 십오 초 기다려주고 릴렉스 해주고, 앞쪽에 있는 다리를 반대쪽 다리 쪽으로 넘겨놓고 최대한 신장을 시켜서 스트레칭을 시킵니다. 진골추나 유경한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무릎이 심하게 붓거나 무릎이 물 차는 원인, 또 치료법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. 증상은 이제 기상 직후 무릎이 심하게 부어서 아침에 움직이는데 많은 불편함을 초래합니다. 무릎에 물이 차고 또 열이 발생되고 다리가 무거워서 움직임이 굉장히 제한됩니다. 무릎부터 시작해서 다리 전체의 감각이 많이 무뎌지고, 어, 다리가 무겁게 느껴집니다. 그래서 고무다리라는 표현을 쓸 정도로 되게 불편함이 생깁니다. 가만히 있을 때에도, 어, 열이 나거나 아프고, 만약에 이제 움직이거나 걷거나 하면은 더 큰 통증이 발생되는 이러한 증상입니다. 자, 이런 무릎이 붓거나 물이 차는 원인을 한마디로 요약한다면 바로 우리 무릎 관절의 악화를 막아보려는 우리 몸의 보호기전입니다. 무릎에 물이 찬다는 것은 이 관절강에는 연골이 있겠습니다. 그 연골끼리 서로 마찰을 줄이고자 윤활액이 있어서 관절과 관절 사이의 마찰을 생기지 않게 합니다. 그런데 허벅지 근육의 이제 부조화로 서로 어디 한쪽이 심하게 마찰이 생기면 관절 사이에 있는 관절액이 제 역할을 잘 하지 못합니다. 그래서 어느 한 부분에 마찰이 생김으로써 이 마찰을 줄여보고자 연골에서 윤활액 자체가 눈에 띄게 크게 늘어나는 현상이 바로 물이 차는 그런 현상입니다. 또 무릎이 붓는다는 것은 위장이나 소화, 소장의 문제로 인해서 독소가 발생되고, 그 발생된 독소가 혈액을 따라 돌다가 이 관절 마디마디에서 주로 침착이 많이 되는데, 어, 무릎 관절에 침착이 되면서 독소의 문제로 인해서 염증이나 무릎이 부어오르는 현상을 나타내게 됩니다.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은 여러 가지의 염증, 연골의 문제, 퇴행성들도 있지만 결국 가장 큰 원인은 소화기관의 문제와 다리 근육의 부조화로 물이 차거나, 어, 다리가 붓는 그런 현상이 발생되는 것입니다. 여기에서 한 가지 주의할 점은 무릎 연골이나 인대가 손상을 입어도 붓거나 물이 찰 수 있습니다. 우리가 어, 운동이나 축구하다가 무릎 인대나 연골이 파열되어서 문제가 발생되어도 붓거나 또 물이 찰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항상 무릎에 물이 차거나 부을 때는 이 인대나 연골 파열 검사를 해서 양성 반응이 나오게 되면은 이것은 무조건 병원 치료가 우선이 돼야 됩니다. 제가 그러면은 앞전 동영상에도 나와 있지만 어, 인대와 연골이 파열되는 그 검사에 대해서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무릎 검사법 세 가지입니다. 먼저 이와 같이 환자를 누워서 무릎을 세우게 합니다. 그 상태에서 다리를 잡고 앞뒤로 당겼다가 당겼다 밀었다 당겼다 밀었다 이렇게 당겼다 밀었다 당겼다 밀었다를 해보는 것이 첫 번째 검사. 두 번째는 이와 같이 다리를 엎드려서 다리를 이와 같이 세운 상태에서 무릎을 밑으로 누릅니다. 꽉 누른 상태에서 비틀어 봅니다. 이게 두 번째 검사. 마지막은 무릎을 살짝 들어 올리고 시술자는 무릎이 뜨지 않게 막아줍니다. 약간 들면서 뜨지 않게 막은 상태에서 또 비틀어 봅니다. 이렇게 하고 세 번째 검사. 이 세 번, 세 가지 검사에서 양성 반응이 나타나면은 연골이나 인대의 파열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. 이 검사에서 양성 반응이 나오면 먼저 병원 가서 정확한 검사라는 것이 우선이라고 보겠습니다. 치료법에 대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. 허벅지 근육의 부조화를 해결하면 연골의 마찰이 사라져 윤활액이 정상으로 바뀌게 됩니다. 또 소화기관의 문제를 해결하면 독소의 문제도 해결되어 무릎 부종도 사라지게 됩니다. 그래서 첫 번째, 다리 근육 중 단축된 근육을 모두 정상으로 관리하는 방법입니다. 무릎을 지배하는 신경은 대요근에서 그 신경을 포착할 수 있으므로 가장 먼저 대요근 관리를 합니다. 그런 후에 다리 앞쪽에 있는 대퇴직근, 옆쪽에 있는 대퇴근막장근, 그 다음에 안쪽에 있는 대퇴내전근, 그리고 뒤쪽에 있는 햄스트링을 관리합니다. 관리하는 방법을 하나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. 대요근 스트레칭 방법입니다. 지금 이와 같은 자세를 잡고 시술자는 한 손은 환자의 깍지 낀 손을 잡고 한 손은 무릎을 잡고 최대한 밑으로 내려서 이와 같이 이런 식으로 해서 쭉 벌려서 십오 초 정도 유지해주고 릴렉스하고 또 십오 초 정도 쭉 늘려서 스트레칭해서 릴렉스해주고 해서 대요근을 스트레칭법으로 이완하는 방법입니다.
대퇴직근을 이완시키는 방법입니다. 엎드린 상태로 무릎을 세워서 이 뒤꿈치가 엉덩이까지 닿을 수 있도록 스트레칭을 시켜주는 겁니다. 최대한 스트레칭을 해서 십오 초 기다려주고 릴렉스 해주고, 또 최대한 스트레칭 시켜서 십오 초 정도 유지한 상태에서 릴렉스 시켜주고, 이렇게 한 육, 칠 회 정도를 해서 앞에 있는 대퇴직근을 이완시키는 방법입니다. 대퇴근막장근 이완하는 방법입니다. 지금 다리를 앞쪽에 있는 다리를 반대쪽 다리 쪽으로 넘겨놓고 이 다리를 갖고 쭉 끌고 와서 이렇게 최대한 신장을 시켜서 스트레칭을 시킵니다. 그리고 십오 초 정도 유지해주고 릴렉스하고, 또 최대한 신장시켜서 스트레칭을 쭉 시킨 상태에서 십오 초간 유지해줘서 늘려주고 해서 대퇴근막장근을 스트레칭하는 방법입니다. 다음은 대퇴내전근 이완하는 방법입니다. 다리를 한쪽을 반대쪽으로 이와 같이 베드나 반대쪽으로 내리게 해서 다른 쪽 발을 잡고 최대한 스트레칭을 합니다. 최대한 스트레칭을 해서 십오 초간 유지해주고 다시 릴렉스 시켜주고, 다시 최대한 스트레칭 시켜서 십오 초 정도를 유지해주고 해서 대퇴 내전근을 스트레칭을 해주면 됩니다. 햄스트링 이완하는 방법입니다. 바로 누운 상태에서 다리를 이렇게 끝까지 들어 올립니다. 끝까지 들어 올린 상태에서 최대한 스트레칭을 해줍니다. 그리고 릴렉스 해주고, 또 최대한 스트레칭해서 십오 초 정도 유지해주고 릴렉스 해주고 해서 햄스트링도 이완하는, 스트레칭해서 이완하는 방법입니다. 두 번째, 소화기관을 관리합니다. 먼저 바른 식습관을 지도하여 이 식습관을 잘 지키도록 지도를 해야 됩니다. 그런 후에 흉추 육 번, 칠 번, 팔 번을 교정하여 소화기관에서 신경 흐름이 위장과 소장 쪽으로 잘 흐르게 해서 소장과 위장이 정상적인 기능으로 되찾을 수 있도록 해줘야 됩니다. 이번 시간에는 무릎이 심하게 붓거나 무릎에 물이 차는 원인과 치료법에 대해서 공부해봤습니다. 무릎이 붓거나 물이 찬다면 가장 먼저 올바른 식습관을 꼭 지켜줘야 됩니다. 그래서 소화기관으로부터 발생되는 독소의 문제를 먼저 해결해야 됩니다. 그런 후에 이제 대요근, 대퇴직근, 대퇴근막장근, 뭐 대퇴내전근, 뒤에 있는 햄스트링을 잘 관리하면은 보통 일주일 안에 무릎이 붓거나 물이 차는 현상을 대부분 해결할 수 있게 됩니다. 또 평소에도 우리가 달리기, 걷기, 등산 등을 많이 해서 무릎에 불편함이 온다면은 먼저 올바른 식습관을 지켜주시고 제가 설명드린 그 다리 근육들을 잘 관리해서 붓거나 물이 차는 현상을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생활 습관을 가져야 어, 평생 건강한 무릎과 다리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